안녕하세요. 153에너지와 함께하는 153에너지 솔루션의 대표 오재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153에너지 전금희 대표입니다.
저희가 이 사업에 뛰어들게 된 거는 참 우연치 않은 기회였었지만 우리나라가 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세계가 다 이 생각을 동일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 수소차 많이 보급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충전할 데가 없어서 전기차를 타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일들이 많았었죠. 저희가 한번 경험을 했습니다. 가스차를 가지고 많이 보급을 했었는데요. 가스차를 보급하고 나니까 문제가 가스 충전할 데가 없어가지고 그 가스차를 가지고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많은 힘듦을 경험을 했고요. 수소차 굉장히 좋은 걸 알고 있지만 그 3분 수소 충전하기 위해서 2시간, 3시간 동안 줄을 서가지고 있는 그러한 것들을 많이 경험을 했고, 저희가 그런 경험을 했다라면 이번에는 전기차 충전기 뭐가 먼저냐가 아니고 같이 만들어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이번 기회에 우리가 거기에 일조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저희 153 에너지 솔루션이 8년 전부터 환경부가 전기차 충전기를 가지고 보급하는 그 시점, 전기차를 보급하는 시점부터 뛰어들게 됐습니다.
전기차는 굉장히 편리하고 아주 좋은 차가 맞는데요. 최근에 화재로 인해서 온 국민들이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는 문제가 조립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전기차 화재에 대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화재가 나면 인명피해와 많은 경제적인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빠르게 진화하는 게 중요한데요. 저희 153 에너지에서는 지금 현재 사람이 없는 무인으로 화재를 끌 수 있는 것들을 무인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래는 기회의 세상이 될 것 같습니다. 미디어가 발달돼서 지금보다 편하고 빠르고 그리고 많은 홍보를 할 수 있는 너무 좋은 기회의 시장이 열려 있습니다. 꿈은 꾸는 것이고 성공은 이룩하는 건데요. 우리 젊은 사람들은 정말 많은 꿈을 꿀 수 있고 또 기회도 많죠. 성공을 하고 실패하고 성공하고 실패하고 결국은 성공을 하면 되는데, 이 성공이라는 거를 두려워합니다. 사람이 산 정상을 올라가는 정상을 찍는 거에 대한 즐거움이 있는데요. 성공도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에베레스트 산 같이 높은 산을 가지고 정복하기를 원한다면 조금 더 수고와 노력과 준비를 해야겠지만, 같은 산이라도 우리 뒷산 정복하는 거 정상을 찍는 거지 않습니까? 성공, 작은 산부터 정복을 하시고요. 작은 성공 먼저 하시다가 에베레스트 산 같이 큰 성공도 이룩할 수 있다라면 우리 젊은 사람들한테는 모든 것이 기회가 될 것이고 모든 하는 일들이 다 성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대기가스로 인해서 빠른 기후변화로 인해 다음 세대가 위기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재해로 인해서 지금 고통받고 있는 이 지구를 위해서 앞으로 더 많은 발전하는 ESG 철학으로 건강한 지구를 미래 청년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